아침 7시 되었는데도 이제 싹 바람이 싹 부네. 조금 선선한 바람이 분다. 히히. 아무리 더워도 가을은 오게 돼 있고 겨울도 갈수록 산책하기 좋은 날씨가 되어 가지요. 가을 되면 참 좋지, 산책하기. 특히 시골길은. 다다디다다다 다다디다다다 다다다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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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산책하면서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여름 무사히 잘 넘겼을 길. 앞으로는 여름이 더 길어진다는 거. 잘 넘겼을 길. 바람 제법 세, 제법, 제법 분다. 어디야? 바람의 그 기운이 조금 달라졌어, 완전히. 시원한 바람이 부는데? 왜야? 어제하고 완전 다르노. 하루 만에 이렇게 달라지노. 비도 안 오는데. 비 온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비는 안 오지만 비 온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어떤 기후가 한쪽이 밀려 나갔는가 봐. 조금 많이. <laughs> 다다다다. 아, 좀 시원하다. 오씨, 시원한 바람이 부네, 아침에. 이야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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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 다다다.
아야호 아야호. 새끼야. 요즘에는 풀숲에 벌레들이 엄청 많아요. 진드기 같은 것도 많고 진짜 조심해야 돼. 항상 긴팔 입고 들어가야 되고 기피제 같은 거 뿌리고 들어가야 되고. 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반바지 입고 들어갔는데, 반바지에 반팔 입고 들어갔는데, 아, 온데 그 이상한 벌레 같은 거 물려가지고 건지러 죽었어. 아씨, 깜빡하고 반바지 입고 잠깐 갔다 온다고 잠깐 일하는 거기 때문에 왔더만, 아씨, 몸이 디야이야호 다다다다다다다 이야이야호 따따따. 아, 날씨는 조금씩 조금씩 서늘한 바람이 부는데 확실히 어제하고 다르네. 아, 태양빛은 뜨거운 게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은데 이 공기는 또 서늘한 그 기운이 돌고 약간 좀 달라졌어. 이야이야호 따따라따따 아이야호 따따라따따 아이야호 따따라따따. 따라라라라 라라라. 야, 이제는 나무 그늘에 딱 들어가면 진짜 시원할 것 같아. 햇빛만 딱 가리면 돼. 바람이 살살 부는데 바람에 이제 그 향기가 조금 이게 달라졌어. 햇빛만 가려지면 선선하다니까. 이러면 큰 나무 그늘 같은데 탁 누워 있으면 선선하지. 이제 햇빛만 피하면. 우리 오빠만 타고 하실제 비단구 사라지고 하더니 예. 옥수수가 이렇게 키워놓으면 좋은데 이걸 처리하기도 힘들다니까. 이게 참 저게 대를 부수고 넘기려고 뽑고 이러려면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할 젊은 사람들이 없어. 그냥 저렇게 방치해 두는 거라. 계속. 그러다가 이제 뿌리에 힘이 완전 빠지면 한 내년 봄까지 되면은 이제 슬 힘이 빠지면 그때 이제 넘기면 잘 부서지죠. 저렇게 가만히 놔둔다고 내년까지. 겨울 지나고 이러면 이제 하나 하나 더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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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다. 그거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더럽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럽다, 안 돼. 똥이야. 안 돼. 이 큰 차가 다녀가지고 이게 콩이 안 되겠는데. 보상받아야 되겠는데, 이거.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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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했어. 일로 와. 그늘로 와. 옳지. 어디 그늘로 온나, 그늘. 옳지. 일로 와. 가자, 가자, 가자. 지고 갑시다, 하띠야. 아, 구름이 조금 있긴 한데, 제발 소나기가 한번 때려줬으면 좋겠다. 경남 지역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긴 한데 그게 아주 협소한 지역에 내리 뿌리는 거기 때문에 복불복이야. 우리 동네에 탁 뿌려주면 참 좋은데 우리 동네가 참 그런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 지형상 다 조금 한 10km 밖에는 비가 많이 오는데.
가자, 사띠야. 야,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다. 이게 계속 말을 하는데 이 기후 변화 이게 진짜 안타까운 현실인데, 야, 이게 그대로 느끼면서 산다는 사람 거의 뭐 별로 못 느끼고 사는 사람들도 대부분일 거예요, 아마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이게 거의 공포감을 느낄 정도의 변화라고 나는 보는데 다들 둔감하겠지. 이게 어느 단계가 넘어가면은 급속도로 변할 거라고 나는 보거든요. 아직까지 그런 급속도로 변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천천히 변하고 있는데 몇 년 안에 걷잡을 수 없이 이제 변하기 시작하고 막 엄청나게 막 힘든 일이 생기지 않을까 나는 그래 보는데 그 한계까지 왔다고 보거든요, 지금 이 기후가. 뭐 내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최근 한 5년 사이에 너무 이게 급격하게 변하니까. 하여튼 일로 와. 하여튼 참 일로 와. 들어와. 무슨 언젠가는 한번 몇 년 안에 상상도 못하는 그런 변화들이 나타날 수도 있어. 가자, 가자, 사태 가자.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여름에 엄청난 무더위 한 41도, 2도까지 올라가고 막 식물이 타들어가고 이런 현상이 곧 나타날 것 같고, 가뭄 한 2달 이상씩 막 비 안 오고 이러는 거, 엄청난 폭우 이런 거 있잖아. 태풍도 엄청 큰 거 막 때려오고 이런 게 막 발생할 것 같아. 그 대처할 수 있겠나? 인간이 대처할 수 없어, 그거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기후 이상이 나타나면은 그건 대처가 안 되는 거지.
엄청난 피해가, 지금도 엄청난 피해가 생기고 있잖아. 너 최근에 그 잠깐 그 보고 온 것도 피해가 뭐 조단위라던데, 복구하려고 다 하면 그거에 한 10배, 100배도 나타날 수 있다. 내가 봤을 때는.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고, 급격하게 변하는 시기가 도래할 때가 됐다. 아, 이게 참 무서운 건데 어떻게 잘 되려나? 대처해 나갈려나? 인간이. 끝.